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고 집에 가는데 눈이 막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집사님이 눈을 쓸고 계시는데 힘드시죠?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하늘에서 축복의 눈이 내려온다고. 우리를 얼마나 축복하시려면 이렇게 눈을 주시냐고. 그 말씀을 듣는 순간 하나님은 정말 이 나라를 사랑하셔서, 이게 우리 동계 올림픽이 있잖아요, 그죠? 예, 눈이 안 내리면 큰일 나는데 하나님 눈을 마음껏 주시고 있고, 또 우리 금곡교회를 사랑하셔서 이 눈을 풍성하게 주셔서 우리 이천십팔 년도 우리 금곡교회 온 성도들을 믿음의 시간에, 믿음과 신앙 안에서 풍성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특별히 대강절 두 번째 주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키고 있습니다. 대강절은 경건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으로 오신 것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대강절이 시작되면 거리마다 크리스마스 열기로 가득해집니다. 그래서 눈에 띄는 것은요, 예, 아름다운 장식, 거리, 빌딩, 예, 온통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벌써 이 강대상도 그죠? 추리로, 제 방에도 작은 추리가 하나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대강절 절기를 우리가 장식 절기다, 데코레이션 시즌이라고 얘기합니다. 쇼핑몰에 제일 먼저 이 크리스마스의 절기가 오지 않습니까? 쇼핑몰에. 그리고는 가정에도 교회에도 형형색색 장식으로 가득 차는 것을 우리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장식을 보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는 아무리 아름답고 빛나는 장식물일지라도 언제나 언제까지나 일시적인 겁니다. 한 달, 좀 길으면 한 달 반 정도만 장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찬, 겉으로 드러난 게 아니라 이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로, 은혜의 장식으로 가득 찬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아무리 훌륭한 장식일지라도 어디까지나 외적인 장식에 불과합니다. 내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까지 장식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무리 이쁘면 뭐 하겠습니까? 성탄절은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변해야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정신은 장식물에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장식물은 다 상업적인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겁니다. 물건을 하나 더 팔기 위해서 쇼핑몰에서 장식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 대강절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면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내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경건으로 우리의 심령이 가득 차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장식하고 우리 심령을 장식하는 대강절, 성탄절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장식할까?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요셉이 그가 예수님이 오심을 바라며 어떤 은혜를 갖고 있었는지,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심령을 어떻게 장식할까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요셉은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을 보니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하나님이 요셉을 의롭다고 얘기합니다. 아마 그는 의로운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중 하나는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말씀의 정신인 사랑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사랑을 실천하고 있어요. 당시 율법으로 말한다면 약혼한 약혼자가 나와 관계없이 임신을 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돌로 쳐 죽여야 돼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나하고 약혼한 여자가 나하고 잔 적이 없는데 임신을 했대요. 예. 그 당시에 율법에 정통하다는 바리새인이었다면 예, 마리아를 이미 돌로 쳐 죽이도록 내버려 두었을 겁니다. 그러나 요셉은 율법을 어기지 않는 범위에서 사랑으로 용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요셉이 그를 마리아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마리아가 율법으로 징계되지 않고 그를 사랑하기 위해서 그는 참 사랑을 갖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말씀의 정신인 사랑을 가지고 드러내지 않고 끊고자 하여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진정한 의로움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해 주는 사랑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씀을 사용해서 도리어 다른 사람 허물을 드러냅니다. 왜 오늘 지각했어? 왜 성경대로 안 살아? 정죄합니다. 그러나 성, 성탄의 참된 정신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참된 의미는 죄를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죄를 덮어주고 죄를 사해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이월 이 성탄 절기를 맞이하며 우리는 허물을 덮어주는 참 사랑을 갖고 그 참 사랑을 실천하는 성탄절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진실한 사랑의 사람 요셉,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에 기록합니다. 의롭다는 것은 디카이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디카이오스. 그 단어는 곧고 공정하고 청렴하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이렇게 의로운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약점을 더 쉽게 발견합니다. 부정을 잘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안 살지? 요셉 역시 곧고 정직하고 의롭게 살려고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부정, 불의를 보았다면 어떻게 해요? 이해하기보다는, 용납하기보다는 율법대로 행해야 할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더 신명기 이십 장, 이십이 장 율법에 근거하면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율법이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돌로 쳐 죽이는 것이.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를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습니다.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악을 제하는 일인 거예요. 그렇게 하는 일이. 간음을 한 자를 모세의 율법에 따라 성 밖으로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이는 것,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요셉은 자신이 사랑한 약혼녀를 수치를 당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사실 요셉에게 있어서 마리아는 배신녀죠. 마음의 상처를 줘. 분하고 억울한 거예요. 생각하면 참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약혼을 하고 어떻게 임신을 할 수가 있어요? 나하고는 한 번도 자지도 않았는데 견딜 수 없는 일이에요. 당연히 율법으로 돌맞게 죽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를 진정으로 사랑했기에, 그는 참된 의로운 사람이었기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은사 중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의 은사입니다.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진실한 사랑이 뒷받침되지 않는 의, 믿음은 참된 의, 참된 믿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기독교의 의, 기독교의 신앙은 사랑이 반드시 뒷받침돼야 합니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정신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가장 깊은 뿌리에 있는 정신은 사랑입니다.
요셉은 진실한 사람이었기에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듣고도 율법적으로 해결하지 않고 사랑으로 허물을 덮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 하나님이 가장 바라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서 진실된 사랑의 사람은 형제와 이웃의 성도의 허물과 성도의 약함을 덮어주고 감싸주고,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세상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성도의 삶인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요셉은 말씀에 순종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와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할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면 믿겨지겠어요? 정말 믿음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면 나하고 자지 않은 아내가, 나하고 자지 않은 여자가 임신했다는 것을 말하는 게 믿겨지겠냐고요. 그런데 요셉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면 성경 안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과 신앙으로 승리하는 영적 거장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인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나그네를 잘 대접합니다. 그래서 그 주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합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이맘때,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어 하시니. 나이 구십구 세, 사라 구십 세. 사라는 내년 이맘때 아이를 낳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웃어버려요. 왜? 오래전에 경수가 끝났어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에 웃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웃어버려요. 비웃었죠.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고 받을 수 없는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아브라함은 주의 사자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합니다. 근데 사자의 말씀 그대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이삭이 그 다음에 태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 아브라함은 그 얻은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천천병력 같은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이면 모든 걸 다 말할 수 있나요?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번제로 드리, 죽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한마디의 대꾸도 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자손의 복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어디로 갈지 모르는 애굽에서 그들이 어디로 갈 바를 몰라 홍해 앞에 섰을 때 홍해 바다를 갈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는 그들에게 하늘의 양식 만나를 매일 내려주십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들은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들은 성을 돌기만 합니다. 손끝 하나 움직이지 않았는데 그 성이 무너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에 순종했을 때 승리가 임했던 것입니다. 열왕기 상 십칠 장에 보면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이었어요. 먹을 게 없고 고통스러운 고통의 순간들이었어요. 그때 엘리야가 이 과부에게 다가옵니다. 딱 한 끼 식량만 남아있는데 그거를 엘리야에게 대접하라는 거예요. 사르밧 과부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딱 한 끼 먹을 양식을 엘리야에게 대접해드립니다. 근데 그 이후 비가 다시 내리는 날까지 그 사르밧 과부의 가정의 가루통과 기름병이 마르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주의 사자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그 가정과 그 심령 가운데 이루어 주셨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바울의 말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으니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말씀을 말씀으로 받는 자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의, 요셉은 자기 생각, 섭섭한 배신감, 이해할 수 없는 마음을 다 내려놓고 주의 사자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중요한 것은 주의 뜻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받아들여 뭘 이루었다고요? 주의 뜻을 이루었다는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할 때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고. 요셉이 순종할 때 인류의 구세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거룩한 구속의 역사가 이루어졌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교회가 부흥하며 한 심령 심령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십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철저하게 순종하셨던 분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셋째, 요셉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용서해주는 사랑을 갖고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순종의 사람이었고, 근데 그런 모습이 사람을 살리는 의였다는 겁니다. 의로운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의로운 사람의 두 가지 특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의로운 사람은 순종의 사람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백 산 꼭대기에 배를 만들라고 했을 때 순종합니다. 산 꼭대기에 배를 만들라고 하는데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은 백세에 난 이삭, 예, 생각해 보세요. 백세에 난 아들을 바치라는데 순종합니다. 요셉은 약혼하고 나서 자기가 아닌 다른 이로 임신한 여자를 데려다 살라고 하는데 말씀에 순종해서 데려다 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로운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의로운 사람들은 사람을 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는 홍수에서 사람을 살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살려냅니다. 요셉 또한 약혼녀 마리아를 살려냅니다. 가만히 끊고자 해요. 그런데 얼마나 놀라운지 요셉이 가만히 끊고자 하여 마리아를 살린 것이, 첫째는 마리아를 살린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가 약혼했지만 그러나 아직 결혼하지 않고 아직 산 적은 없어요. 같이 잔 적은 없어요. 그러나 율법에 의하여 이런 경우는 돌로 쳐 죽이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드러내지 않고 마리아를 살리기 위해서. 그런데 마리아를 살리게 한 것, 그 의로움이 어디로 이어지냐면 예수님을 살리게 됩니다. 마리아가 만약 돌 맞아 죽었다면 예수님도 같이 죽었을 거예요. 요셉의 의로움이 마리아를 살렸고, 마리아를 살린 것으로 해서 예수님이 살아났고, 예수님이 살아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씀대로 마리아를 데려왔고 그는 예수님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요셉이 그의 의로, 그의 의로움으로 마리아를 살려냈고, 그로 인하여 예수님이 살아났고, 할렐루야! 그로 인하여 인류 내가 살아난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요셉이 마리아를 살린 것이 예수님을 살린 것이고, 예수님을 살려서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 구속 대속을 이루셨기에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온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나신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저는 오늘 요셉이 참된 의로움을 갖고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으로, 그 사랑의 근거에서 그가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그리고는 마리아를 살리고 예수님을 살리고 인류를 살리는 은혜까지 이어진 것을 살펴보면 우리가 사랑 가운데 서야 되겠구나. 우리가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그리고 우리가 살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천십팔 년 금곡교회의 적용점을 찾아보았습니다. 세 가지. 우리 이천십팔 년 우리 금곡교회 온 성도들의 삶 속에 사랑과 순종과 살리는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째, 따라합시다. 예배는 앞자리로.
그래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는 앞자리로 가서 예배 드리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왜냐? 내가 말씀에 순종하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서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다 마음속에 우리 금곡교회가 이 큰 성전을 지어놓고 가득 차기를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우리 금곡교회 성도 중에 단 한 명도 이거를 원하지 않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나요? 정말인가요? 그런데 우리는 이율배반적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있지만 우리는 실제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죠? 우리는 늘 이 앞자리를 비워놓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걸 채워지길 원한다면 앞자리부터 채우고 뒤에 자리를 채우게 하는 게 상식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하길 원한다고 기도하지만 우리가 실제 행동은 아주 비상식적으로 하고 있어요. 우리는 앞자리를 비워놔요. 누가 채우겠어요, 이 자리를? 하나님도 못 채우실 겁니다. 우리가 뒤에 다 자리를 잡고 앉아 있는데 어떻게 이 자리를 채우겠어요? 따라합시다. 예배는 앞자리로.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이 성전을 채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상식적이 아니라 상식적인 신앙생활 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자리를 채워야 뒷자리가 차지 않겠어요? 앞자리를 비워놨는데 컵에 밑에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는 위에 물을 부었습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이 컵은 밑에를 채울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이천십칠 년 십이월 말쯤에 다산 신도시 입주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 항상 기도하죠. 우리가 세 가지를 기도합니다. 다산 신도시의 영혼을 준비시켜 주시고, 남양주 복음화를 이루어 주시고, 금곡교회가 복음의 사명을 감당케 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천십팔 년이 되길 원합니다. 영혼을 위해, 생명 구하는 일이에요. 다산 신도시를 지나가면서 이 기도가 우리 금곡교회 온 성도들의 삶 속에 입에 줄줄줄 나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입에 줄줄줄 나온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여기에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입에 줄줄줄 나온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나는 이 일을 위해 하나님 앞에 정말 맡긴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금곡교회가 은혜 가운데 충만하길 원하시고 이 남양주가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길 원한다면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이 기도 제목이 줄줄줄 배어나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클린 금곡. 크게 하세요. 클린 금곡. 금곡을 깨끗하게 하자는 뜻입니다. 이건 영적인 운동입니다. 거룩한 운동입니다. 기도 운동입니다. 구호를 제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제게 글자를 착착착 지나가면서 보여주셨어요.
금곡을 청결하게, 금곡을 성결하게, 금곡을 거룩하게 하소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물을 좀 가져왔어요. 클린 금곡을 위해서는 까만 봉지 하나. 예, 봉지 얼마씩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백 원씩 하나요? 돈이 들지도 않습니다. 교회에서 예산을 세울 필요도 없어요. 각자 까만 봉지 하나, 그리고는 나무 젓가락 아니면 집게 하나. 얼마나 들까요? 제가 보니까 저희 집에 그냥 굴러다니는 거 가져왔어요. 누구나 다 집에 있을 겁니다. 많이 계획할 필요도 없어요. 누구하고 손잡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각자 예배를 드리고 집에 돌아갈 때, 금곡동에 사시는 분은 금곡동에서, 자기 집이 호평동이신 분은 호평동에서, 구리이신 분은 구리에서, 아니면 나는 교회를 중심으로 하려면 금곡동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이렇게만 매일 준비하면 돼요. 얼마든지 포켓 안에 다 들어갑니다. 돈도 들지 않아요. 마음만 있으면, 내가 정말 주님의 뜻 가운데 살고자 하는 열정만 있으면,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내가 살기만을 원한다면 얼마든지 준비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뭘 해요? 클린 금곡. 자, 따라합시다. 금곡을 청결하게, 금곡을 성결하게, 금곡을 거룩하게 하소서. 여러분이 구호를 외치고선 담배꽁초를 줍고 휴지를 줍고, 그리고는 휴지는 집에 가져가시고, 캄캄해서 잘 안 보이면 기도하면 돼요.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더구나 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구원할 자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도시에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에 구원할 자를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면서 휴지를 줍고 도시를 깨끗하게 하며, 정말로는 도시를 깨끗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도시를 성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기도 운동을 일으키길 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십팔 년 우리가 정말 사랑으로 말씀에 순종해서 살리는 삶을 살길 원한다면 클린 금곡, 일차적으로는 예배는 앞자리에 다산 신도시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클린 금곡 기도하겠습니다.